음, 십 초 뒤쯤 엄마의 샤우팅. 현준아, 벌써 여덟 시 이십 분이야. 이번 사회 수행평가는 모둠별 발표다. 모든 발표라니. 인간들과의 불필요한 데이터 송수신이 가장 싫은데. 현준이네 모둠은 그야말로 아이 내향형들의 집합소였다. 음, 가장 효율적이면서 빨리 끝내는 방법을 생각하자. 자, 내가 짠 타임라인이야. 일 초라도 늦으면 죽음뿐이다. 다들 서 있네. 근데 모둠회의 꼭 서서 해야 돼? 각자 편한 자세로 회의하는 거 어떠냐? 해리가 피곤하구나. 난 다 찬성. 지우야, 타임라인 좋다. 난 최대한 협조할게. 우와, 지우 타임라인 대박. 그래, 우리 다 앉자. 얘들아, 그런데 갑자기 왜 이렇게 말이 없어? 하하하. 아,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. 집에 가서 짜장라면이나 먹고 싶네. 현준이가 입을 열었다. 현준이의 저효율 학교 생존기.